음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아, 왕대 엄청 <laughs> 엄청 뛰어냈습니다. 아, 저, 저게 아직도 살아있군요. 저 애벌레가 바깥에서 한번 물어 뜯겼습니다. 조금 아까 이놈들한테. 근데 꼭 찐따 같은 애들이 나와서 물어 뜯는데 환장하겠습니다. 어우, 이 일벌도, 저 일벌도 계속 살아, 점점 눈도 진해지고 사, 사는 것 같습니다. 이 애벌레도 안 죽고 계속 저기 뻗팅기는 거 보니까 살래나 봐요. 아, 이상하게 찐따 같은 애들이 태어나가지고. 그리고 지금 제왕절개로 태어난 그 여왕벌입니다. 이건 제왕절개. 제왕절개로 태어난, 어, 꺼냈습니다. 근데 어, 눈이 생겼네요. 아, 이게 소비 가운데다가 갖다가 변성왕대를 전해갖고 요거하고 두 마리입니다. 요쪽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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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은 거. 그리고 요거는 비닐장갑, 일회용 비닐장갑을 갖다가 아, 손가락 잘라갖고 보호했습니다. 하도 물어뜯어갖고, 아, 여기 진짜 날개도 말린 찐따 같은 놈이 와갖고 막 물어뜯, 뜯고 있더라고요. 진짜 환장하겠네. 아니, 진짜 썽썽하고 저렇게 큰 놈들은 안 뜯는데 왜 쬐끄만 놈들이 와갖고 물어뜯는지 모르겠어요. 저 큼직한 것들은 저 살려야 되는데. 그리고 제왕절개로 두 명 태어나고 쟤는 뜯겨, 뜯어, 뜯어가 뜯은 겁니다. 저 일찍 태어난 놈들이 저거에. 근데 애벌레가 계속 살아있네요. 일벌도 살아있고. 온도만 잘 맞춰주면 고치 아니 아니래도 사는 것 같습니다. 물은 정상이고. 어, 어, 이 왕대가 진짜 엄청 <laughs> 많이 달아났는데 수술해갖고 다 띄었습니다. 근데 거의 팔, 구십 퍼센트가 태어나긴 태어나는데 그 조금 그 모양이 좋지 않은 왕대들은 보니까 그 날개, 다리를 못 펴거나 다리가 좀 말, 아니면 날개가 조금 부족하거나 엉덩이가 약간 눌린 듯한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은 걸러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 안에도 있는데 저 교미상에다 집어넣은 애들도 있는데 아무튼 걱정입니다. 이상입니다.